SBS 사장배 여자 미니 축구대회 골 때리는 그녀들 챌린지리그 대망의 첫 경기 원더우먼 대 아나콘다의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돌렸어요. 노윤주!
자, 노현주. 와!
김희정 키썸이 받으러 내려주고요.
와, 와, 약속된 플레이.
김가영 받으러 내려주고요. 김가영, 김가영.
아!
아, 미끄러져 넘어지고 말았다.
뒤에 태진.
김희정 2번 굴려주고요. 2번 굴려주고요.
아.
원더우먼의 볼입니다.
앞서, 앞서, 앞서.
김희정 굴려주고.
아.
해, 붙여, 던져, 던져, 던져.
아, 니어 포스트로 붙여.
손으로 던져.
노윤주 좋아요.
던져.
노윤주 좋아요. 박은영! 박은영!
손으로 던져.
노윤주 좋아요. 박은영! 박은영!
아, 늦어요.
박은영!
아, 늦어요.
아깝습니다. 자, 내주고.
이거 뭐죠?
아, 윤태진. 아, 윤태진. 어우, 윤태진.
윤태진이 알았어요.
어우, 뺐습니다. 아, 키썸!
골대 키스.
키썸 갑니다.
오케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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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밀어, 밀어. 아, 키썸!
골대 키스.
키썸 갑니다. 키썸! 어우, 윤태진 복귀.
와, 윤태진 빨라요.
뒤로 흘러나갔습니다. 박은영, 박슬기.
박은영.
자, 선수들 몸싸움 좋아요.
오!
주시은 일단 내보냅니다. 박슬기. 아, 김가영.
편안하게 패스를.
김가영.
편안하게 패스를.
키썸! 키썸!
노윤주.
노윤주 올렸습니다.
은영이 거야, 넘었어, 은영아.
많이 붙어 있어. 아, 안 돼, 안 돼. 박은영. 김가영.
치고 갑니다.
치고 달리기.
치고 갑니다.
치고 달리기.
키스형.
김가영. 김가영 갑니다.
김가영인가?
김가영.
김다영. 김다영 좋네요.
어우.
김다영. 김다영 좋네요.
좋아, 해봐, 해봐, 해봐. 자, 벗어났습니다. 다시 한번 원더우먼의 볼입니다.
아야, 여기 사람 봐, 10번 보라고, 10번.
네, 올렸어요.
시은 앞서야지, 시은, 앞서야지, 시은.
키스! 키스! 키스!
노윤주 올렸습니다.
시은, 시은 넘었어.
자,
오케이.
오, 야.
지금 김가영 선수 발, 김가영 선수 발, 헤딩 트래핑.
김가영. 야, 김가영 선수.
은영 좋아, 은영.
네, 아, 나왔어. 희정!
희정 봐야죠.
자, 김희정, 차혜리, 차혜리, 아깝습니다.
박은영.
골킥입니다. 윤희피,
윤희피.
한 번에, 한 번에.
윤희피.
가자!
주시은 지금 아예 그냥 펀칭을 하고 말았습니다.
자, 만들어낼 수 있을지 분명히.
자, 직접 가나요? 김희정! 김희정!
그렇지!
아, 막혔습니다.
그렇지!
김가영, 아, 다리 사이로 빠지고 말았습니다.
벽에다 대고 찼죠, 이번에는요.
김희정.
네.
자, 따라가고요. 김희정 밀어주고 김가영, 윤태진, 키썸, 태진, 키썸.
키썸.
아, 선수들 많이 올렸어요. 뒤에 안 남아 있습니다.
넘었어, 바운드야, 넘었어.
입니다.
좋아요, 박은영.
빼주고 박은영.
박은영이 살렸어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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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봐!
박은영 살렸어요.
박은영.
자, 이거!
자, 윤태진.
야!
네.
킥을 따먹겠다는 얘기죠. 아.
자, 키썸. 자, 윤태진에게 튕기고 박은영, 키썸, 김희정. 몸싸움 치열해요.
앞으로, 앞으로!
주시은,
주시은이.
해봐, 해봐, 태진아, 해봐.
윤태진 앞쪽에 선수 있습니다. 윤태진.
아.
네, 올렸어요.
키썸 좋습니다.
키썸.
Good, good.
아, 하지만 뒷공간 윤태진 처리.
키썸의 가슴 트래핑. 오, 정확하게 했거든요. 예.
예, 주시은 준비합니다.
은영 받아줘, 은영아. 은영아.
은영, 은영, 은영 비었어.
올렸습니다.
자, 박은영 좋아요.
박은영 트래핑 해주고 윤태진.
아, 너무 너무 몰려 있어요.
자, 차예리 몸싸움 치열합니다.
나가, 나가, 나가.
밀집됐어요. 김희정.
오케이.
아, 이거 뚫어주면 위험합니다. 자, 비어있는 홍자에게.
정확한 패스.
홍자.
홍자.
홍자
홍자.
좋아.
좋아요.
아, 위험합니다.
막아. 잡아.
따라가는 김가영. 김가영. 오, 빠릅니다.
가요, 가자.
올렸습니다. 네.
해, 은영. 해, 은영.
흘러가고요. 자, 박은영 따라갑니다. 오, 박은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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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박은영!
한 박자만 빠르게!
박은영!
한 박자만 빠르게!
아, 한 번만 더 치고 들어가서 바로 마무리할 수 있었는데 천금 같은 기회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홍자 선수 대단하네요, 스피드.
자, 짧아요.
시은!
주시은. 아, 김희정 얻어내고요.
자, 천천히 해도 되죠.
윤태진. 자, 수비수들은 복귀했고 윤태진, 박은영에게 아, 트래핑 킥인.
아, 근데
흘려, 흘려, 흘려. 그렇지.
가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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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차예리
차혜리 빠릅니다.
오케이.
차혜리 원더우먼의 킥인 올렸습니다. 올렸습니다. 슛! 자, 김희정, 아, 벗어납니다.
김희정.
올렸어요.
오,
올렸어요.
노윤주.
윤주, 터져. 시은 그냥 가, 그냥 가.
예.
노윤주.
박은영! 박은영, 박은영 갑니다. 아, 박은영, 박은영, 박은영 갑니다. 아, 아깝습니다. 김가영 선수의 복귀 속도가 굉장히 빨랐습니다.
김가영 선수 대단하네요, 스피드.
와, 지금 에너지가 대단한데요. 자, 요니피. 자, 윤태진.
아,
아.
그렇지.
자,
오케이.
날카롭게.
가야 돼, 가야 돼, 태진아.
자, 따라가는 윤태진입니다. 태진입니다. 아, 요니피. 박은영. 아, 요니피. 박은영. 자, 박은영. 박은영. 박은영.
박은영!
오케이. 좋아. 은영, 좋아. 좋아, 은영. 은영, 좋아, 은영, 좋아.
박은영이 드디어!
박은영.
박은영이 해냅니다!
선제골 기록하는 아나콘다입니다.
이야! 요니피의 킥이 실수로 나왔지만 정확하게 모서리를 꽂아놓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와, 아나콘다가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야, 박은영 선수 드디어 드디어 데뷔골을 터뜨리는군요.
야, 박은영 선수 드디어 드디어 데뷔골을 터뜨리는군요.
필드골의 맛을 드디어.
오픈 플레이 골을 터뜨리는 박은영 선수.
야.
오케이.
김희정.
넘었어, 바운드야, 넘었어.
자,
은영, 은영.
트래핑 박은영.
바이스키킹,
아, 요레피, 오, 요레피, 오, 요레피.
요리피,
자, 바로 던졌습니다. 멀리 가지 못했어요. 윤태진. 또 한번 홍자.
주고 가야 되는데요.
자, 넘어졌어요. 전이 펼쳐집니다. 지금 비가 계속 내리고 있거든요.
가, 써마! 써마!
한 번에.
주시은. 자, 키썸.
키썸. 아, 잡아내야죠.
자, 굴려주고. 자,
오! 와!
가자, 됐다, 때려!
와! 와! 윤태진! 윤태진!
아깝습니다.
윤태진 너무 꺾어 때렸어요.
예.
와. 아나콘다가 찬스에서 강하네요.
잘했어!
전반전 종료됩니다. 전반 종료. 예. 자, 아나콘다가 전반전 선제골을 넣고,
네.
가자, 이제 해리, 하이.
희정! 그냥 나가, 그냥 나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은영. 슬기, 슬기, 슬기.
아!
좋아요.
소리를 백 질렀어요. 박슬기.
박슬기 좋아요.
네.
저런 콜멘트가 좋거든요.
그렇죠. 자, 찔러주고 김가영.
오.
네.
자, 자, 자.
자, 차혜리 걷어냅니다.
자리.
홍자네 좀. 그렇지.
자, 올렸습니다. 올렸습니다.
볼 봐, 은영아, 볼 봐, 은영아, 볼 봐.
아, 킥이 좋아요.
넘었어.
아나콘다.
와,
은영.
네.
오, 이제
발로.
자, 바로 던졌.
발로 대 팔로로 들었습니다.
발로 차라고.
예.
가, 가.
오야.
가, 해, 해. 패스.
하야, 왼쪽. 오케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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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자, 아나콘다가 잘 선방을 해서 추가골을 넣지.
예. 후반전에는 원더우먼이 좀 몰아치는 분위기였거든요. 올렸습니다.
흘려.
자, 돌아서는 김가영.
오! 오!
김가영. 끌고 갑니다.
오!
끌고 갑니다. 치고 달리기, 치고 달리기.
오!
막아, 막아, 막아!
오, 노윤주.
노윤주. 오.
계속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원더우먼.
자, 굴렸어요.
오!
자, 슛!
오!
슛!
오!
홍자! 아깝습니다. 들어 올렸어요.
와!
오!
와!
오! 다시 한번!
오!
다시 한번! 세보!
와!
아, 막혔습니다.
머리에 안 맞았어요.
자, 위치 조정해주는 오범석 감독.
위협적인.
자, 굴렸어요.
오!
슛!
오!
굴렸어요. 슛!
오!
잠깐 슛!
슛!
어허!
또
키썸! 키썸! 동점 좋았다! 원더우먼이 동점골을 터뜨립니다.
대단합니다.
아, 대단하네요.
만들어내네요. 만들어내네요.
키썸, 아, 데뷔전 데뷔골을 터뜨리는 축구 매니아 키썸 선수입니다.
야. 야.
나가, 나가, 홍자 나가. 흘려, 흘려, 흘려. 됐다, 됐다. 흘려. 한 번, 한 번에.
한 임태진, 키썸, 키썸.
그렇지. 오케이.
자, 차혜리, 박은영에게.
자, 다시. 자, 원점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돌아서는 김가영입니다. 김가영! 불안감이 엄습할 거야. 키썸! 오!
오!
좋아, 킥이 좋아요.
오!
슛! 아!
야!
아깝습니다.
김희정의 슛에 이어 홍자가 발을 갖다 댔지만 워낙 슛이 강했습니다.
예.
킥 좋아요.
넘었어, 은영.
자자자자자자.
머리!
자자자자.
머리!
아!
와! 와! 예. 아, 차이, 야! 방향만 틀어놨어요. <laughs> 차혜리 선수 헤딩입니다.
아, 자, 내주고,
예, 태진.
아!
오,
아!
슛!
아, 슛!
다시 한번 걷어냅니다.
다시 한 번!
걷어내, 혜리야, 걷어내.
자, 차혜리.
아, 차혜리 걷어냈습니다. 이게 좋은 거죠.
김희정에게, 김희정. 자, 그리고 자, 빠르게 다가가면서 차혜리가 처리합니다.
차혜리.
네. 자, 김희정, 키썸에게. 키썸 슛! 키썸 슛!
아!
오, 막혔고 다시 한번 키썸 슛!
오! 키스! 오!
슛! 슛!
아, 슛!
키썸 슛!
키스! 오!
아, 윗그물입니다.
아! 키스!
자, 찔러주고 김가영.
오!
은영.
네. 자, 박은영.
어?
자, 박은영.
해봐, 은영, 해봐.
자, 박은영 갑니다.
박은영!
박은영,
태진 없어.
박은영!
박은영 갑니다. 박은영.
박은영! 아, 어디 갔어요?
하지만 김희정 잘랐어요.
최대한
자, 다리 사이로 그대로 주시은 걷어냅니다.
걷어내, 걷어내!
아, 잡아내야 돼요.
자, 차혜리, 박은영 반대편, 반대편.
아, 겹치면 안 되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임태진에게 준다는 것이 짧았습니다. 자, 김희정, 홍자에게 빼주고. 자, 다시 한번 뒤로 나갑니다.
박은영.
키썸.
키썸.
네.
은영 넘었어.
자, 오우. 자, 오우.
와우.
노윤주.
오!
노윤주.
오!
오, 쳐냈고요.
오!
자, 역습 기회. 자, 김가영 차놓고 달려갑니다.
와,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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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하지만 노윤주 처리.
오, 노윤주.
다시 한번 키썸.
오, 키썸!
다시 한번 키썸.
오, 키썸! 야, 키썸 소림 축구예요.
와, 키썸 오늘 날아다니는데요.
예, 날립니다. 점프해가지고, 예.
노윤주의 킥도 좋았지만 키썸이 바로 응수를 하면서 예, 골문이 지금 비어 있었기 때문에
네, 날라차기로, 예.
오케이, nice, nice. Nice 캐!
박은영 어리둥절.
기다려!
가, 가.
뭐예요? <laughs> 야.
어우, 몸이 너무 빨랐어요. 볼 밟았어요.
오, 야.
가요, 가요. 뒤로.
자, 돌아서나요?
오!
자, 돌아서나요?
오!
자, 키썸!
키스!
슛! 키썸!
키스!
슛! 키썸! 슛! 자, 결국 키썸의 연결, 홍자의 위치 선정, 곰탕 같은 슈팅.
예. 네.
결국 울어냅니다. 자, 뒤로 빼주고.
때려! 때려! 아, 미안, 미안.
아, 요전하면 안 되죠.
아,
개.
노윤주가 킥인을 합니다. 자, 오! 자, 오!
어휴, 피하면 안 돼요.
아!
어휴, 피하면 안 돼요.
아! 아깝습니다.
오, 씨.
자, 또 위험한 상황이에요. 또 키썸이에요. 키썸!
어!
오! 키썸이에요. 키썸!
어!
오! 자, VAR 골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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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이에요! 키썸 오늘 멀티골입니다. 키썸 대단합니다.
홍자이기가 맞았네요.
예.
무조건 들어갔어요라고 했거든요.
매 눈으로 본 것 같아요.
야, 아, 대단합니다, 진짜.
대단합니다. 3대1입니다. 3대1.
내가 가, 가, 가.
자, 노윤주.
그렇지. 그렇지. 넘었다, 넘었다, 넘었다.
가자!
자, 박은영, 박은영, 오,
오우, 위험한데요. 자, 돌아서는 김가영입니다.
가요! 가요! 희정, 희정! 점, 점! 가자! 희정, 희정!
김희정.
오, 오,
김희정. 전방 압박하는 아나콘다.
지금 계속 흘러가요.
차혜리 주시은 막혔습니다. 자, 빼주고.
때려!
오, 얼른 슛한 거죠?
아, 박은영 따라갑니다.
거죠?
박은영 따라갑니다.
오, 살려내서.
아, 제발. 커트!
자, 골문 비었어요. 다행입니다.
살렸어요!
살렸어요.
살렸어요!
가운데로.
살렸습니다!
자, 가운데로.
아! 가!
자, 가운데로.
아! 가! 아!
가, 가.
잡아, 잡아! 해리야, 해리야!
해리!
차혜리.
아, 오, 체리!
어우. 자,
체리!
해리, 해리! 아, 네.
그렇게 해, 해, 해.
아!
자, 뒷공간.
자.
괜찮아, 괜찮아. 희정 good.
오!
네.
오! 오!
네. 야, 키썸 지금.
오! 날라다니네요.
나 보여.
자, 자,
아!
나 보여.
자, 자, 윤태진!
아! 윤태진! 아! 골대 찼어요!
키썸, 키썸, 키썸! 아!
기서!
키썸! 아!
야, 좋습니다. 아주 박진감 넘칩니다.
예.
오, 살았어요!
자, 박은영, 박은영, 김가영! 오! 박은영, 김가영! 오!
박은영!
잠깐만. 아, 아깝습니다.
뭐야?
자, 차혜리. 자, 또 한 번 윤태진 살려냈습니다.
좋아요. 이렇게 잡았어요. 살렸어요.
윤태진. 자, 공간 빼주고 박은영 윤태진에게.
좋아요. 윤태진. 자, 정확하게 보고 내줘야 됩니다.
네, 공이 뒤로 흘러나가고 말았습니다.
좋아요. 차혜리, 준 거죠?
차혜리에게 자, 찔러주는 패스. 아, 태색이 짙더라도 집중해야 됩니다. 올렸습니다.
아!
오, 김다영 쪽. 자, 다시 한번 차혜리.
차혜리 끝까지.
네, 코너킥이. 자, 박은영 빼주고. 자, 노윤주. 자, 노윤주. 아직.
노윤주!
오, 김가영. 오, 자, 김가영. 오, 자, 김가영. 자, 갑니다. 김가영. 오, 자, 갑니다. 김가영. 오, 김가영. 오. 경기 종료됩니다.
경기 종료됩니다.
결국은 버저비터 골까지 나오면서 원더우먼이 4대1 승리를 거뒀는데 원더우먼은 오늘 새로 충원된 멤버들 김가영, 홍자 그리고 키썸 3명의 선수가 모두 골맛을 봤고요.
네. 네.
그중에 키썸은 무려 3골에 관여를 했습니다.
네, 대단하네요, 진짜. 예.
탑걸과 FC 발라드림의 맞대결 펼쳐집니다. 2002 월드컵 수비를 책임졌던 김태영, 최성용 감독. 이렇게 수중전은 처음이거든요.
우리 선수들, 비 맞고 경기를 한다라는 건 뭐 상상도 못 하겠지요.
선수들 일단 비가 오는데도 전혀 아랑곳하지 않고 경기에 집중하고 있고 즐기고 있습니다.
네.
기다렸다가 그냥 가, 이제 가. 그렇지, 보경 고.
자, 김보경 올라갑니다. 김보경. 자, 오! 김보경!
발라드림 팀에서는 한 방 먹은 느낌일 거예요.
서기. 팬텀 드리블.
저기 앞으로 찔러.
경서, 경서!
경서! 경서! 아, 양 팀 다 대단합니다, 진짜.
예.
예.